부산에서 활동하는 예술인들을 만나보고 그들의 작품 세계를 만끽해보는 시간. 오늘의 주인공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상상 속 세상을 그리는 고석원 작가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부산의 한 대학교인데요. 푸르른 청춘들이 있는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이 꿈을 이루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미지의 창작 세계를 컨버스에 그려내는 고석원 작가입니다.
교수님이시자 또 작가님이신 우리 고석원 작가님을 제가 찾아왔는데 여기가 지금 제가 작업실이라고 해서 왔어요.
예. 학교에 와서 학생들과 수업을 하다 보니 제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통하여 작업을 하고 또 제가 그림을 그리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학생들을 가르치는 학교이자 고석원 작가의 작업실이기도 한데요. 이야, 이 작품들 좀 보세요. 정말 몽환적이죠.
<gasps> 우와, 오, 작품이 되게 큰데요, 작가님?
예.
특이한 느낌이 있거든요. 어떤 주제로 작품을 주로 만드세요?
저는 그 소위 말하는 상상화를 그립니다. 상상화라고 하면은 우주를 제일 먼저 떠오르겠죠.
네.
과거, 현재, 미래 또는 그 공간에서 느껴지지 않는, 보이지 않는 그 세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차원에 대한 얘기입니다. 겹겹이 무엇이 있는데 우리가 감지하고는 있는데 표현을 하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을 상상을 통하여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 그런데요. 이 작품들을 자세히 보면 또 다른 새로운 생명체가 보이거든요. 이건 어떤 작품들일까요?
이 뒷면만 보면은
작가님의 작업실을 둘러보다 보니까 이 작품이 좀 유난히 눈에 띄어서 이게 좀 궁금해요. 어떻게 가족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걸까요?
이 작품은 제 가족이거든요.
아,
저와 저희 아내와 우리 아이들을 작품으로 형상화했습니다.
세상에.
제 그림에는 다 쌍이 나오고 있어요. 한 명이 있지는 않아요. 어떤 물체든 다 두 개씩 같이 쌍을 이루면서 사이좋게 험난한 세상을 걸어나가자, 이런 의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작가님의 작품에서는 따뜻함이 느껴지는 우주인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
이 작품들이 다 정말 매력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작품을 제작하는 방법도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옆에서 보다 보니까 사용하시는 툴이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이건 어떤 건가요?
에어브러쉬라는 도구를 통하여 붓을 사용하지 않고 에어를 통하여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즘에 연구하고 있는 과정이 이 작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데서 가장 영감을 많이 받으세요?
새로운 사물, 좀 생경한 광경, 상상에 대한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림으로 나올 수 있도록 훈련을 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작가 혹은 교육자로 모든 걸 이룬 듯 하지만 그럼에도 지금도 작품을 위해 공부하신다는데요.
특히나 예술을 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재능이 있는 쪽이다, 좀 타고난 쪽이다, 혹은 나는 진짜 노력파다. 이 둘 중에 하나를 꼽자면.
예. 노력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림을 어릴 적부터 좋아는 했습니다만 그것이 꼭 뭐 굉장히 재능이 있어서 그린 게 아니고 좋아했던 것이라서 늘 그림을 그렸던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고석원 작가에게 미술이란 흥미로운 존재였고요. 10대 때 우연히 마주하게 된 미술에게서 큰 울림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얼굴이 그대로세요.
그쵸?
네.
<laughs>
고등학교 미술실을 우연히 가게 됐습니다. 거기서 본 하얀 석고상을 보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저것을 한번 그려보고 싶다라는 충동에 의해서 이제 미술부를 가입을 하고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또 다른 제2의 고석원 작가를 위해서 멋진 제자들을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작업하고 있었어?
네.
여기 있는 세계 분포도를 요 위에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응?
네.
어제 밤샘 작업했나?
네.
아유, 잠 좀 자야지. 무슨 밤샘을 자고 그러니.
밤을 샜습니다, 교수님.
응? 아유, 고생이다.
실제 상황인 거죠?
실제 상황이죠.
전시가 이제 얼마나 남았지?
<laughs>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한 달하고 조금.
그래. 좀 고생되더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작업으로다가 전시를 보여줄 수 있도록 해라.
네.
그래.
가진 것을 모두를 내어줘도 아깝지 않은 소중한 제자. 이 제자분들에게도 정말 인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우리 그러면 교수님 밑에서는 얼마나 공부를 하신 거예요?
학부 때부터 제가 계속 교수님한테 배우고 지금 대학원도 졸업을 앞두고 있어서 거의 한 5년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멋있고 카리스마 있으신데 또 엄청 귀여운 면이 있으세요. <laughs> 누구보다도 학생을 사랑하시고 또 학생들보다 제일 늦게 집에 가시는.
<laughs>
아니 지금 화면에는 저희만 담겨 있습니다만 혹시 옆에 지금 교수님이 서 계셔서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건 아니신 거죠?
아니, 네네네.
정확하신 거죠?
네.
아, 네.
네, 진실인 것으로 드러났고요. 마침 고석원 작가의 전시가 진행되고 있다고 해서 전시실을 찾았습니다. 아직까진 기간이 남았으니까요. 여러분, 캡처하세요, 캡처.
아까 작업실에서는 가족을 만나봤는데 여기는 뭔가 좀 생명체가 더 다양한데요?
이 작품은 그 사람의 형상도 있는 듯 하지만 또 식물의 형상도 있고 또 기계적인 형상도 있고 그런 것이 복합적으로 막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차원의 얘기를 하다 보니 이 화면이 계속해서 이렇게 복잡하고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와, 이거는 그냥 색연필로 그리신 거예요?
색연필은 아니고 한지에다가 아크릴화로 그렸습니다.
어머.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계가 전부가 아니다. 보이지 않는 그 세계가 더더욱 많이 있다를 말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 생명체와 문명의 충동, 도킹. 무려 20년간 이 작품의 세계관을 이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전시는 어떤 전시일까요?
약 20년간 그린 작품을 기념하기도 하면서 지금까지 그렸던 작품들을 한 번쯤은 자료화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 화집을 하나 발간했습니다. 이 책을 하나 발간한 것이 이게 이번 전시의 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작가님의 역사를 좀 되짚어 볼 수 있는 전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오랜 세월이 한 곳에 전시되어 있는 만큼 전시를 찾는 분들에게는 다양한 울림을 전해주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메시지를 받았을까요?
오늘 전시 좀 둘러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림에서 몽환적이고 그리고 이렇게 우주적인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이 계속 이 100호짜리든 이렇게 붙여 나가면서 마치 우주가 뻗어나가듯이 이 확장성이 있어서 상당히 제가 좋아합니다. 보는 이로 하여금 공감대 그리고 뭐 가족, 사랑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마다 품고 있는 상상 속 세상을 상상으로 그치지 않고 작품으로 그려내는 고석원 작가.
우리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는 늘 고민하잖아요. 그런데 화가는 무엇을 재밌게 그릴 것인가를 매일 고민하는 것이 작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더 큰 공간에서 100m를 펼쳐 보일 수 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이번 바람이기도 합니다. 저에게서 그림은 제가 살아가는 이유죠. 제가 지구상에 내려온 이상 저의 사명은 그림 그리는 것, 이것을 하고 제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증폭되는 나만의 세상, 내면의 우주를 그려내는 고석원 작가였습니다.